간신히 올려놓고 케이타!
예, 이게 어려운 거거든요.
예. 그렇죠.
받았다고 해요.
예. 아직까지 몸 상태는 최선은 아닌 박철우 선수.
네, 케이타 선수죠. 기대가 됐는데 다우디 선수의 아직 몸 상태가 완벽하지가 않습니다.
예. 다시 한번 날카로운 서브 득점!
아, 네.
강력한 서브! 노모리 케이타! 다섯 개째 서브 있습니다. 이제 오늘 다섯 개째를 기록합니다. 이십칠 득점. 또 한 번 날카롭게 여섯 개째!
네. 개인의 한 경기 개인 최다 서브 득점 타이입니다. 여섯 개.
<laughs>